잘 내주셨습니다. 박홍근 원내대표의 훌륭한 리더십과 여기 함께 계신 모든 의원님들이 뜻을 모았을 때 우리는 승리하고 우리는 결과를 만들어냈습니다.
이미 보셔서 아시겠습니다만 원내대표 적합도 조사에서 김두관이 압도적으로 삼십오 퍼센트를 넘었습니다.
냉철한 박범계가 민주당 백육십구 명에 백칠십 명 민형배 쏘리. 여러분들의 냉철한 그러나 귀여운 원내대표가 되고 싶습니다. 여러분.
과 애로를 충실히 파악하겠습니다. 맞춤형 해법을 찾아내겠습니다. 그래서 서로가 하나가 되는 강한 통합의 토대를 만들겠습니다.
위원장에 변재일 의원, 간사에 송옥주 의원, 위원.
원내대표, 사기 원내대표 후보 네 분입니다.
민심은 외면하고 윤심만 바라보는 정부 여당을 견제하고 민생과 개혁을 위한 입법도 중단 없이 추진해야 할 것입니다. 오늘 선출될 사기 원내 대표님의 역할이 그 어느 때보다 막중합니다. 네 분 모두 어, 부족함이 전혀 없으시기에 누가 되시든 민주당을 잘 이끌어 주시라 의심치 않습니다.
박홍근 원내대표님과 원내대표단 여러분께서 정말로 큰 역할을 해주셨고 큰 성과 내주셔서 감사드립니다. 아, 새롭게 오늘 이제 더불어민주당의 원내 지도부를 구성하게 될 텐데 우리 네 분 후보님들 어떤 분도 모두 우리 더불어민주당의 원내대표, 원내를 잘 이끌 분들이십니다. 아, 모두 훌륭한 분들이셔서 제가 어떤 분한테 에, 표를 드려야 될까를 막 고민을 하다가 이거 쪼개서 드려야 되겠다는 생각을, 이 쪼개는 방법이 마땅치 않아서.
잘 내주셨습니다. 박홍근 원내대표의 훌륭한 리더십과 여기 함께 계신 모든 의원님들이 뜻을 모았을 때 우리는 승리하고 우리는 결과를 만들어냈습니다. 혼자 하지 않겠습니다. 여러분과 함께 하겠습니다.
존경하는 의원 여러분, 우리 민주당은 민심과 당심을 따랐을 때 크게 승리했습니다. 민심과 당심을 배신했을 때 패배했습니다. 이미 보셔서 아시겠습니다만 원내대표 적합도 조사에서 김두관이 압도적으로 삼십오 퍼센트를 넘었습니다.
냉철한 박범계가 민주당 백육십구 명에 백칠십 명 민영배 소리. 여러분들의 냉철한 그러나 귀여운 원내대표가 되고 싶습니다. 여러분.
과 애로를 충실히 파악하겠습니다. 맞춤형 해법을 찾아내겠습니다. 그래서 서로가 하나가 되는 강한 통합의 토대를 만들겠습니다.
개표가 종료되었으므로 개표 종료를 선언합니다. 투표 결과를 발표하겠습니다. 당규 제사 호 당직 선출 규정 제육십팔 조에 의거해서 기호 사 번 곽, 곽, 박광온 후보가 재적의원 과반수 이상이 득표하면서 더불어민주당 원내대표에 당선되었음을 선포합니다.
대표 의원님, 김두관 의원님, 박범계 의원님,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. 어, 세 분 후보님의 뜻을 제대로 잘 받들어서 원내 운영하는데 적극적으로 반영하도록 하겠습니다. 우리는 현재 우리를 둘러싸고 있는 상황의 심각성에 대해서도 유의하지만 국민들께서는 우리 당이 이 문제를 어떻게 보고 있고 어떻게 대할 것인가 하는 태도의 문제에 상당히 더 유의하고 있다고 생각합니다. 국민 앞에 한없이 겸허해야 할 이유라고 봅니다.
세 분 후보님도 너무 고생 많으셨습니다. 네, 고맙습니다.